Oh, I never learned to drive 'cause I'm scared of the road. And I never learned to swim 'cause the water's too cold. Oh, I hope you don't mind these issues of mine. Oh, I'm just a bit concerned 'cause I never learned. I never ran as fast as all the other kids did. At times I get too frustrated, then I lose it. I feel like every time I try, I'm being outbid. I cannot curb it. I'm being I wish there was a certain thing at which I excel. Sometimes I can't control my brain, feel like a bombshell. I always have this way of sabotaging myself, but do I need help? Oh, I never learned to drive 'cause I'm scared of the road. And I never learned to swim 'cause the water's too cold. Oh, I hope you don't mind these issues of mine. Oh, I'm just a bit concerned 'cause I never learned. 'Cause I never learned. I tend to disappear a couple days, don't call back.
넷플릭스에서 하는 거. 오, 우유 너무 맛있다. 크림 위에.
타서 안 되나?
된다.
케이크 좀 이따 먹으면 되겠다. 좋네.
딱 근데 세 명이 디저트로 딱이지.
어어, 괜찮아.
응.
우리 3시간 남았어, 이제. <laughs> 그 너무 슬프지 않아?
3시간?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거품 너무 많다.
좀 이따.
음, 음.
아,
사과 맥주 같은 느낌.
먹을만해?
나쁘진 않다.
장학비네 해줘.
고마워.
술 똑같은 거잖아.
맞아.
먹어봐, 전통 맛.
야, 너 맥주 마실 때 서머스비라는 맥주를 마셔. 그거는 이런 맛도 안 나.
광고에서
그러니까 내가 상담 일반 대학원 말고 교육대학원 임용 볼 수 있는 자격증에 있는 대학원을 가려고 해서 너무 경쟁력이 세더라고.
그런가 보다. 그러면 상담 선생님 이런 걸로 가는 거야?
응.
음,
임용도 가야 되는 거지.
응. 머리 길이지.
락 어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어, 내가 말해줬나? 나 여고 가서 특강 거? 아, 너 봤지?
어, 나 그거 봐.
나 말해줬는데?
<laughs> 나 여고 가서, 어, 맞아.
내가 그 페북으로 보고 얘한테 연락을 한 거야. 너 공부하고 붙었냐?
학교에
아, 몰랐구나, 미래님.
응.
Here I am, once again, underneath the mistletoe, waiting for someone to come. Don't want another year alone, so I wrote a letter and sent it to Santa Claus, but did he read it at all? And I've never wished for anything more before a Christmas miracle. Do do do, do do do. Yeah, a Christmas miracle. Do do do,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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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For a Christmas miracle.
조개 던져. 가리비.
은혜는 가서 이제 너는 가서 그만 올려. 술.
고구마가 나무 같네.
됐어. 얹어. 얹고 빨리 얹어. 쭉쭉쭉쭉 깔아 이제. 이래. 이런 걸로 깔고 너도 깔고 다 깔아. 가리비도 얹고 다 박아야 돼. 됐지? 이쪽도 박을 거야.
고구마 좀 안
들어가. 지금. 가운데다는 저기 뭐야? 이런 가리비 큰 거, 가시다가는 조그만 거. 그래야 먹기가 좋으니까. 가운데다가 막 이런 거 큰 거 깔고 홍합 같은 거 홍합도 막 깔아. 아니 이런 거 온 거야. 이런 거 가시 빼다가 이렇게 조금 가시다가. 그래 좋아. 못 해놓고. 조개는 이쪽에다 못해. 막 깔지 말고 아까 여기다 조개는 조그만 거 한 번에. 한 번에 먹게. 그렇지.
아까 꼬막 다 버렸어, 그거? 아까 안 버려졌잖아. 먹었어?
여기다 이렇게 다 못해. 하나로 막 깔아놓지 말고. 응. 끝까지 다 불이 있어가지고 한 거지. 살아 있지 않으면 이거 어떻게 먹어? 다 살아있을 때 먹는 거지. 얘가. 쭉 깔아 이렇게 일렬로.
안 움직이네, 이제. 이제 안 움직이네.
그래 일렬로 쭉 깔아. 뜨거 여기 뜨거. 일렬로 쭉 깔아. 요 라인에 깔아줘 다.
아까 엄청 움직여.
조금 더.
아, 눈 매워.
한 개 나간 다음에 찍지 그랬어.
후추 엄청 많이 뿌렸어.
개꿀.
아, 소리야, 너 겉옷 안 갖고 왔어?
겉옷? 무슨 겉옷?
너 겉옷. 아, 그래. 겉옷 걷는 게 너는 안 걸어간 거야.
응. 아, 저기 버려져 있네. 친구랑 전화하는데 정신 팔려서.
뭐야, 색깔 되게 연한데? 샴페인 같아.
응. 스파클링 원래 연하더라.
첫잔 조금만 딸게.
응.
아, 잠깐 머리카락. 됐어.
됐어.
하나, 둘, 셋, 짠.
한 10만 원 정도 하거든?
너 10만 원 주고 샀어?
아니, 난 7만 원.
어떡해?
몰라, 잘 찾아. 근데 용량이 적었어. 그래서 한 5만 원 정도 되면 괜찮지 않을까?
10만 원 주고 샀다고?
근데 살 애들이 있을까 고민이다.
그래.
Thank you.
완전 맛있어.
이거 맛있네, 와인.
응.
이게 화이트가 두 병에 1+1한데 두 병 사도 될 뻔했다.
음.
이건 뭐야?
치즈.
좀 식은 것 같아, 피자.
응, 그니까. 근데 이게 그 사이에 그렇게 식을 수가 있나?
바다에는 사람이 별로 없어.
음.
다 어디 간 거지, 그 사람들?
방 안에 있지 않을까?
바다?
아까 이마트에 있던 사람들.
방 잡고 놀겠지.
응. 뭐 아니면,
위험하니까 지네들도.
누나?
누나?
눈 빨리 날려. 눈이 오는 게 아니고 아마 어제 왔던 눈이 날리는 거야. 아름다운 풍경은 정말 많이 봤는데 기억이 잘 안 나.
맞아.
눈 와가지고 뿌옇구나. 수 있는 것 같은데?
아니야, 저거 먹었어.
한 병을 다 마셔서 그래.
아니, 근데 섞어 마시면은 알딸딸해.
저 접시 좀 줘볼래? 접시에 덜을까?
그럴까?
왜냐면 얘가 너무 흘려 흘려서 예쁘게.
야, 은혜야, 너 머리끈 있니?
이게 오징어야? 없어.
없어.
아, 잘 안 뜯어져.
아, 배불러.
좀 강력한 것 같아, 얘가.
귀여워.
진공 포장. 잘 안 뜯어져.
한 입 속, 한 입으로 따고 있다. <laughs>
야, 이빨로는 안 뜯어져. 야, 나 거짓말 안 하고.
왜?
이거 먹기 너무 힘드네.
어, 먹기 찍어야 될 것 같아.
어, 개꿀.
지금 좀 알딸딸해. 기분 좋아.
신나는 노래 들어야지. 내가 틀 수 있니? 어, 야, 얘들아, 상쾌한 나눠 먹을래? 나 혹시 몰라서 챙겼거든.
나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나도 안 먹어.
나도 안 먹어봤어.
아, 이거 진짜 안 따진다.
응.
야, 따지는데?
근데 진짜 힘들지?
아니?
간편해? 왜 그러지? 손이 미끄러워서 그런가? 아, 눈도 와.
음! 맛있어, 맛있어.
따서 먹을 만한 그런
맛있지? 나 그거 좋아해.
음.
기쁨이야?
맛있어.
따줄까 하나?
아니야, 괜찮아.
<laughs> 미친 성공.
맛있다.
야, 진지하게 하나만 까주면 안 돼? 손에 야.
이거 왜 못 가? 아, 이거 맵다. 이거 뭐야? 와사비야?
오, 와사비.
이렇게 따져.
너 왜 이렇게 잘 따?
야, 오픈 너 안 딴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 괜찮아. 아, 그냥 먹을게.
아, 이거 더러운데?
그냥 먹자. 더럽게 딴 거니까.
맛있지?
치즈 속에 들어있구나.
아니, 아니. 비벼, 비벼.
이게.
물 따.
아니, 그리고 이게 뭉쳐슈?
응.
너 말대로.
그러게. 나 먹어도 돼?
응.
음.
개맛있겠다.
상추 안 먹어?
음.
전화를 빨리 하세요. <laughs> 화장실 물 받아 있는 거 청소 덜 된
<laughs>
맛있어?
겁니다.
응, 그냥 맛있어.
아니야, 우리 알았어.
가성비다, 가성비.
진짜 싸다.
어, 이거 완전 진짜 싼 거 같아.
응.
나 깜짝 놀랐어. 장수가 원래 이거 비싸?
그니까. 그니까.
비싸, 시내는.
되게 싸. 근데 양이 좀 적네.
맞아. 중 정도?
응, 응. 중에도 싸지. 소자가 3만 원 하니까.
응. 응. 어때?
왜 나 이거 안 먹었어? 처음 먹어.
근데 물 많긴 해.
음.
별로야?
그냥 먹어, 그냥 보통.
야, 다들 뭐해? 너는, 야, 너 퇴근하면 뭐해?
잔다니까, 7시부터?
그치? 야, 근데 진짜 그렇지 않니?
너무 피곤해서 나 자야 돼.
나 그래도 하나만.
너 피곤해서?
응.
아, 진짜.
응.
그래, 다음날 출근할 수, 나도 접시. 다음날 출근할 수 있어.
아, 진짜?
점심시간에 한 1시간 자고,
밥은?
점심시간에 어디서 자?
밥 먹고 1시간 자.
아, 밥은 뭐 시켜줘?
응, 맨날 시켜 먹어. 아, 그, 기냐?
아, 냉동실, 냉동실.
너도 그러는구나. 야, 시간이 아깝지 않냐? 나 맨날 자면 너무 시간이 아까워.
응.
근데 자. 아까워서.
왜 자야 돼? 살려면 자야 돼.
응.
야, 옛날 같지가 않아.
시간 나면 잔다?
야, 내 거만 우선 따른다. 니네들 별로 안 좋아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응.
응.
맛있다.
어, 하나, 둘, 야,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I love you 내 사랑.
14, 6, 8, 10, 12, 14. 14개 맞지?
음.
14개?
응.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멋진 남자야. 징글징글징글하게. 우와, 좋았어. 미쳐 미쳐. 온몸이 전화했어.
어, 시판 진짜 안 좋다.
우와. 내 집어 숨기는 거. 헐.
어, 망했어.
나도 망했어. 날 꼼짝 못하게. 누구부터 할래? 가위바위보. 보. 가위바위보. 너부터.
어느 쪽으로 돌아?
나 먼저 해? 이렇게?
좋아.
완벽해 머리부터.
끝. 세팅할 수 있는 게 30 이상.
이렇게 합쳐서 내가 놔서?
내 거 건들면 안 돼, 처음에는. 남의 거 건들면 안 돼, 처음에는. 네 거에서 30을 만들어야 돼.
아무거나 놔서?
어.
아, 진짜 그게 너무 헷갈려. 야, 내가 눈이 생각을 못했어. 눈이 쌓였을 거란 생각을 못했어.
우와.
예쁘다.
와, 애들이 지금까지 안 가? 아, 그러니까. 진짜 다행이다.
바닥까지 가볼래?
그럴래?
너 안 될 것 같은데? 정말 눈이
햇빛 됐다, 됐다.
됐어?
여기다 하자.
1! 야! 해피뉴이어!
한 세 더 먹는다.
어.
와, 대박!
이거 봐.
우와! 너무 예쁘다.
방방방 뛰어
25살이 됐어.
25.
발부터 먹어. 지금 방바닥이야.
Tonight I feel so cold by looking at you in a 29 4. I hear your voice by ears, and I still can't believe I did see you in faraway place. You write your words and pour it to me in my weak self. Your papers filled with emotions of you, and so you let me know the age of four you got. Without bells, I can only hope you'll stick with us.